오늘은 카톡에 나의 프로필을 설정하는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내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일이죠. 이제 카톡에 나타난 나의 모습을 어떻게 디자인하고 만들 것인지 이 시간을 통해 함께 배우겠습니다. 이번에는 프로필 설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를 선택해야 되고요. 네, 여기 친구를 선택하고 역시 삼성폰도 마찬가지로 친구를 선택하면 친구 이름이 쭉 나옵니다. 즐겨찾기에 있는 이름이 있고 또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러면 나를 선택합니다. 나를 선택하고 그리고 역시 삼성폰도 자신을 선택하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자기 자신의 여러 내용이 전화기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밑에 보면 나와의 채팅이라고 있고요. 나와의 채팅, 그리고 프로필 편집, 카카오 스토리 있습니다. 똑같아요. 나와의 채팅, 프로필 편집, 카카오 스토리. 자, 카카오 스토리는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카카오 스토리를 하지 않으면 이 메뉴에 보이지를 않습니다. 자, 나와의 채팅은 뭐냐면, 자, 이 나와의 채팅은 자기 자신에게 어떤 내용을 저장을 해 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한테 보내기 전에 나한테 먼저 한번 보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보내도 될지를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유하기 또는 복사하기 이렇게 해도 되겠죠. 네, 이런 기능이 나와의 채팅이고요. 그 다음에 프로필 편집이 있습니다. 네, 프로필 편집, 여기도 역시 프로필 편집이 있는데요. 이 바탕 화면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에요. 이 사진이 큰 사진이 배경화면이 있고 작은 또 사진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바꾸는 것을 오늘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프로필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프로필 편집. 이 프로필 편집을 누르면요. 네, 이제 편집할 수 있는 기능들이 나옵니다. 여기 이제 연필 표시도 있고 이렇게 다 나오죠. 네, 이게 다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탕에 있는 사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에 있는 이 카메라 표시 있죠? 이 카메라 표시를 누르면 이런 이름이 나옵니다. 프로필 배경 설정. 그러면 앨범에서 사진 동영상 선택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제 여러 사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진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찾아갑니다. 자기가 원하는 사진을 찾아가요. 뭐 여러 사진이 있죠. 네, 이 사진 중에서 네, 이런 사진을 하나 선택을 했어요. 여기 부드러운 이미지, 깨끗한 이미지, 뭐 여러 개 옵션이 있는데 여기서 또 자르기도 할 수 있고 돌리기도 할 수 있고 또 스마일이나 여러 이모티콘도 넣을 수 있고, 그렇죠? 스티커도 넣을 수 있고, 네, 다양한 편집을 이 안에서도 할 수 있어요. 또 이걸로 쓸 수도 있고, 네, 이걸 누르면 또 그릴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을 네, 선택을 하는데 확인을 눌러야 되겠죠? 확인을 맨 위에 있는 확인을 누르면, 자, 이제 바탕화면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바탕화면이 바뀌었어요. 삼성폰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필 편집을 누르면 이제 역시 연필 표시도 나오고 바꿀 수 있는 게 나오는데요. 역시 사진이 밑에 있는 사진을 누르면, 자, 역시 앨범에서 사진 동영상 선택이 있죠. 네, 여기 자기 카메라에 있는 앨범이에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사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위에서 확인을 눌러주면 네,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 프로필 사진의 배경 사진을 바꾸는 방법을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조그만 사진이 또 있어요. 작은 사진이 또 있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 사진 표시가, 카메라 표시가 있습니다. 네, 이것을 누르면 또 똑같이 나오죠. 앨범에서 사진 동영상 선택해서 여기도 역시 내 사진에서 다양한 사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사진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진 중에서 뭐 아무거나 하면 되겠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네, 최근에 찍은 <laughs> 사진인데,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역시 삼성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똑같아요. 카메라 표시 누르고 그 다음에 앨범에서 사진 동영상을 선택하면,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 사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선택해 볼까요? 네, 저는 이 사진을 원래 선택했었는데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안에 작은 사진도 역시 들어갑니다. 배경 사진과 이 프로필 사진을 바꾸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름을 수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이름을 보면 여기 이름이 이렇게 있죠? 여기도 역시 이름이 있습니다. 그 옆에 연필 표시가 있어요. 자, 연필 표시를 한번 눌러볼까요? 연필 표시를 누르면 네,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글씨를 수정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우고, 예, 뭐 다양하게 할 수가 있겠죠. 영어 이름도 쓸 수 있고, 네, 할 수 있습니다. 자, 영어 이름이 이렇게 나왔는데, 네, 보죠. 한번 영어 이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기 이름을 쓰고, 그리고 확인. 그렇죠? 항상 확인을 눌러줘야 됩니다. 확인 누르면, 자, 여기 보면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네, 이름이 똑같습니다. 여기 아이폰도 역시 똑같아요. 자기 이름을 여기서 바꿔줘도 되고, 이 밑에는 뭐냐면 자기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겁니다. 이걸 쓰시는 분도 있고 안 쓰시는 분도 있는데, 역시 이 연필 표시를 누르면, 네, 역시 이걸 수정할 수 있어요. 수정할 수 있죠? 네, 이거는 그냥 제게 아니니까 수정하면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역시 삼성폰도, 네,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아, 저는 보람있게 지내고 있거든요. 바쁘지만, 네, 보람 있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아, 이게 보람 있는 삶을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이름과 그리고 상태 메시지를 수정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거 저희 집사람 폰인데 저는 아무것도 없지만 여기 이런 게 있어요. 그렇죠? 자, 이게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 보면 이런 여러 표시들이 있습니다. 요게 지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배경을 수정할 수 있는 여러 도구들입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누르면요, 이렇게 표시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이걸 한번 눌러볼까요? 요거. 네, 달 이렇게 변하는 표시. 자, 요걸 이렇게 누르면 이걸 적용하면 이미 있던 게 이제 없어진다는 거예요. 네, 이제 허락은 안 받았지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하면 하트가 올라가던 게 없어지고, 예, 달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조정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역시 이 화살표를 이렇게 하면 커졌다 작아졌다. 그렇죠? 예, 각도도 바뀌어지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집니다. X를 누르면 없어지는 거예요. 이거 다 하나씩. 그렇죠? 네. 근데 여기서 확인을 완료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적용이 된 게 아닙니다. 보이기만 하는 거죠. 자, 이건 제게 아니니까 역시 취소를 누르고, 네, 확인을 누르면, 네, 이전에 하려고 했던 것은 저장이 안 된 상태로 없어지고 원래 있던 것만 있는 겁니다. 여기 지금 이 하트 표시가 지금 그렇게 적용을 한 것입니다. 자, 프로필 편집 다시 들어가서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자가 있습니다. T자는 대부분 어느 프로그램이나 글씨를 편집하는 건데요. T자를 눌러보면 글씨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행복 딱 이렇게 쓰면 보죠. 그 다음에 여기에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네, 색깔 바꾸면 지금 하얀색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이 색깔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거를 누르면 네, 글씨만 있는 게 아니라 네, 이런 표시에 싹 들어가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눌러보면 이 안에 여기 들어가는 거죠. 이 안에 여기 들어갑니다. 근데 이걸 손으로 한번 터치를 하면 이렇게 다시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 화살표 위아래로 된 거를 누르면 앞으로 옆으로 이렇게 밀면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합니다. 옆으로 살짝 돌리면 네, 이렇게 되고요. 물론 이 위에 완료를 눌러야 이게 이 이미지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X 누르면 다시 없어지고요. 이런 식으로 이 이모티콘이나 또는 글씨를 이 배경화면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가 막 떨어지는 것 같죠? 뭐가 막 떨어지는 것 같은데, 자, 이쪽에서 한번 해보죠. 여긴 적용이 됐고 이 삼성폰은 적용이 안 됐으니까, 자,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누르면 지금은 없음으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이것 중에서 이거 한번 선택해 볼까요? 자, 이걸 선택하면 뭐가 막 내리고 있죠? 네, 이렇게 이런 기능들을 여기에 배경화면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생긴 거 한번 해볼까요? 이걸 적용하면 하트가 이렇게 살살 넘어가는 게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역시 이 위에 완료를 눌러야만 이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자, 완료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배경화면에 적용이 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적용을 해 나가는데요. 마지막으로 여기 달력처럼 보이는 게 있죠? 달력처럼 보이는 걸 누르면 D- 하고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뭐 여러 모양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자, 요걸 하나 선택을 해보죠. 그러면 자, D-는 D-Day라는 거죠. 뭐를 앞두고 있나? 예, D Day. 자, 그러면 제가 생일을 한번 여기다 적어보겠습니다. 자, 생일을 며칠 앞두고 있다. 네, 그렇게 하고 날짜를 정해야 되겠죠. 그래야 며칠 남은지를 알 수 있으니까. 자, 제 생일은 아직 멀었지만 9월 30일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해보면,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면, 자, 생일 D-2, 예, 이틀 남았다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이것을 이제 원하는 위치에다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또 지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X를 누르면 지워지겠죠. 물론 완료를 눌러야 이것이 적용이 됩니다. 그럼 이제 생일 이틀 남았다는 게 제 프로필 배경에 써 있게 되는 거죠. 나의 배경사진, 그리고 내 프로필 사진, 그리고 다양한 프로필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를 오늘 배웠습니다. 어떻게 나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느냐? 내가 전하는 메시지만큼 중요하겠죠. 예쁘게 여러분의 모습을 디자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즐겨찾기는 여러분들이 이 친구 목록을 보시면 즐겨찾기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친구의 이름이 가나다 순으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다 찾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때그때 찾는다는 것이. 그래서 자주 연락하는 사람은 즐겨찾기에다가 선택을 해놓으면 그 자리에 딱 모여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어떻게 지정이 되는지. 예를 들면 제가 한 분을 즐겨찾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강명수 님이 있는데요. 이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여기 맨 위에 별 표시가 있습니다. 이 별 표시를 선택을 하면 색깔이 바뀌는데요. 색깔이 바뀌면서 즐겨찾기에 추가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즐겨찾기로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즐겨찾기로 가서, 자, 좀 여러 사람이 있어서 금방 못 찾죠. 즐겨찾기 쭉 내려가면 금방 금방 추가했던 강명수님이 여기 이렇게 즐겨찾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채팅방도 마찬가지예요. 채팅방도 누구와 채팅을 하는데 그 채팅방에 자주 글을 쓰고 받고 하게 되면 즐겨찾기에 저장을 해놓으면 좋겠죠. 자, 여기 보면 디지털 선교사 채팅방이 있습니다. 이 디지털 선교사 방에도 들어가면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위에 별 표시에 노란색으로 되어 있죠. 예. 왜냐하면 제가 이미 즐겨찾기에 추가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방법은 이제 그룹 채팅을 누르면 이 디지털 선교사 방에서 이제 채팅이 이루어진 것들을 다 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즐겨찾기를 선택을 하냐면 맨 위에 줄 3개가 있습니다. 어디든지 이 줄 3개, 점 3개는 다 다음 무엇을 할 수 있는 방이죠. 이것을 선택합니다. 선택하면 이 채팅방에 여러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맨 밑에 보시면 여기에 알림을 설정하는 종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면, 이 알림을 설정하는 걸 누르면 이렇게 하얗게 되면서 금이 이렇게 거지죠.
카톡 소리나 이렇게 카톡이 올라올 때 소리가 나는 그 알림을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 별 표시가 있네요. 별 표시가 지금 색깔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즐겨찾기에 해제되었다고 금방 메시지가 나왔죠. 즐겨찾기에 안 해놓은 상태예요, 이게. 근데 이것을 누르면 즐겨찾기에 추가되었습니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즐겨찾기에 추가해 놓으면 우리가 항상 이 창에서 쉽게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이 즐겨찾기에 디지털 선교사 채팅방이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이나 삼성폰이나 LG나 또 어떤 기기를 사용하시든지 간에 카톡에 즐겨찾기를 통해서 자주 연락하는 분들, 메시지를 전하는 분들, 이런 분들을 따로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는 프로필을 설정하는 방법과 즐겨찾기의 기능을 배웠습니다.